자, 마녀 친구들, 오늘은 손풀 게임으로 고양이 낚시 게임 Cat Goes Fishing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거는 간단해요. 미끼를 슉 던집니다. 뭐 물고기가 물면 되는데, 아, 이렇게 물고기가 먹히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50달러짜리가 돼버리고요. 슉 좀 멀리 던져볼까? 좀 멀리 던져서, 아, 미끼만 먹고 튀네요. 네. 지금 갖고 있는 게 소형 물고기가 먹을 미끼예요. 그래서 이게 <coughs> 중형 물고기부터는 미끼만 먹고 튑니다. 그럼 어떻게 중형 물고기를 낚느냐? 여기서 싹 자그마한 물고기를 낚아서요. 자그마한 물고기를 그대로 미끼로 쓰면 이렇게 중형 물고기가 낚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이번엔 좀 대어를 한번 낚아보면 좋겠군요. 슉! 물고기야 미끼가 되어라. 좋았어. 여기서 조절 잘해야 됩니다. 오케이! 이거 좀 큽니다. 집게 사장님 같이 생겼네요. 팔고요. 앞으로 쭉 갑니다. 다시 물고기야 먹어봐. 이거 너무 맛있지. 그렇지. 좋았어. 감사합니다. 빠생. 중형 물고기. 그렇지. 좋았어. 중형 물고기. 자, 멀리 좀 나가서 이번에 좀 큰 물고기를 한번 잡아봅시다. 쭉 멀리 나가서 슉! 자, 조절 잘해줘야 돼요. 큰 녀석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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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충 실화입니까 이거? 아, 꼭 이런 친구들 있지. 학교 매점에서 햄버거 하나 사오면은 나 한 입만 해놓고 절반 정도 한 입에 먹어버리는 그런 친구도 있었죠. 얘네 아니야, 얘네 아니야, 얘네 아니야, 얘네 아니야, 얘네 아니야, 얘네 아니야, 얘네. 이건 뭐지? 어? 어? 뭐야? Demolition. 폭탄의 파괴력이 커지고 폭탄이 90% 세일됩니다. 쓸 수 있는 거야? 아, 장착 아이템이구만. 폭탄이 싸진다는 거야? 엄청 싸졌어. 와, 폭탄 개 싸졌는데요? 폭탄 한번 봅시다. 폭탄이 뭐냐면은 어중간한 녀석이 오는 걸 막아줍니다. 보세요. 먹어봐. 빵! 이렇게 터트려줍니다. 훨씬 멀리까지 내려갈 수 있죠. 오지마. 아! 한입 조금 당할 것 같은데 이거. 아!
제발 안 돼!
그렇지. 난 큰 녀석만을 원한다. 이거 뭐, 그렇지. <laughs> 그래서 이 녀석이 좀 가격이 꽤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올려봅시다. 와, 11,000원 개꿀. 요런 거 낚아줘야 된다. 아, 이거를 이렇게 뒤에다 실어놓고 계속 낚시하면 돼요. 개꿀팁이죠? 열구요, 멀리. Come on.
Yo! Come on. 얘는 좀 저렴한 친구인데 3,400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일단 여기다 실어 놓읍시다. 이게 로켓이에요. 로켓 달면은 저 멀리까지 날아갑니다. 일단 로켓 한번 달아볼게요. 저 멀리에 뭐 어떤 물고기가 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빠생! 슈후! 좋았다리. 뻥! 어딜 임마! 자, 깊게 깊게 내려갑니다. 이거 아니야, 너 아니야, 너 때문에 내가 400원 쓴 거 아니야. 저리 가, 임마 친구야. 마, 저리 안 가? 야! 아! 괜찮아. 한 번 더 해보지 뭐. 빠생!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작은 물고기. 아, 너는 뭐세요? 오지 마세요! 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이거? 잠깐만요. 잠시만요. 한 입만 드시지 마세요. 드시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오, 야, 겁나 비싸는데 얘? 잠깐만! 아! 올려보냅시다. 쏴세! 좋았어요. 샥. 야, 겁나 크다. 이거 뭐냐? 뻥! 미안하다. <gasps> 뭐야? 오, 야, 너무 너무 심해까지 왔는데, 잠깐만요. 오! 님, 드실? 이거 먹어, 맛있어요, 이거. 뭐야? 오! 아! 상어가 미끼만 먹고 튀었어. 야, 맞아. 이 상어는요, 여러분들 5,000원짜리 후크가 필요해요. 요거 없으면 상어 안 낚여요. 미끼만 먹고 도망갑니다. 이런 나쁜 녀석들. 빤스런 오지게 하잖아. 자, 거대 물고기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심해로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거를 제가 꼼수를 알아요. 뭐냐면 방송하면 밝기를 높이면 됩니다. <laughs> 개꿀이잖아? 아니, 심해 이렇게 좀 괜찮은 친구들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 별로 없네. 아니, 오케이! 아! 하필이면 상어냐. 이거를 그러면은 큰 물고기를 낚아서 그걸 그대로 들고 있어야 상어를 낚을 수가 있네. 이 중형을 던져서 일단 큰 물고기를 물게 해. 그걸 그대로 끌어올리지 않고 그대로 내려. 그럼 상어가 그걸 물겠지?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 투자해. 우린 상어를 낚는다! 가자! 자, 좀 내려가면은 밝기 올릴게요. 개 꼼수고요. 야, 이렇게 밝기를 높였는데도 안 보여? 얼마나 심해까지 들어간 거야 우리 지금? 저 위에 하나 돌아다닌다. 오케이. 자, 이 상태로 상어를 낚아보면 됩니다. 이 상태로. 이 상태에서 안 된다고요? 아, 그래? 죄인을 끌어올려라. 얼마짜린지는 한번 보자. 자, 12,500원 개꿀? 아!
웃어? 지금 웃음이 나와? 이 녀석들이? 아마 편집자분이 이 부분에 뭐 넣을지 내가 알 것 같아. 웃어? 웃음이 나와? 웃어? 한 다음에 히오스에 웃어! 그거 나올 것 같거든? 난 예측했습니다, 편집자님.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이번에 아기 한번 낚아봅시다. 야, 너무 심해까지 들어왔는데요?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의 롤티어, 여러분들의 고향 심해입니다. 예. 너 이 자식 딱 걸렸어요! 죄인을 추국하라! 개꿀? 아! 이 녀석! 너 그대로 끌고 가서 산채로 팔아버리겠다. 왜 아무도 없는 것인가? 왜 이 심해에는 아무도 없는가? 이상하다. 야, 근데 왜 아무도 없냐? 이상한데? 심해에 왜 아무도 없어요?
A few moments later.
개빡치네. 빛이 있으라. 오케이. 어? 안돼! 지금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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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기 갖고 싶은데! <laughs> 더럽게 안 풀리네 진짜. 이씨. 상어 언제 잡아요? <laughs> 나도 그게 궁금해. 상어 언제 잡지 우리? 상어가 살아있는 미끼만 먹는다 그랬잖아. 살아있는 거 주렁주렁 달고 다녀야 돼 그러면? 갱생에서 수달이냐고요? 고양인데요? 자생. 제발 큰 거 낚여야 돼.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어? 야, 야, 일로와. 어이, 오이, 오이! 친구. 와! 너 안 돼, 너 안 돼, 넌 안 돼. 너는 안 된다. 이거 5,000원짜리야. 마! 저리 안 가? 마! 니 거 아니야, 마! 저리 안 가! 아! 아! 어? 오? 오. 상어님 계십니까? 아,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거구나? 후크를 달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상어님. 상어님. 아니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상어한테 패드립 쳐야 돼. 상어님, 어제 먹었던 샥스핀이 참 맛있다. 여기서 이거 달고, 이거 달고, 폭탄 달까? 폭탄 달아야 될까? 폭탄 안 달아도 돼. 왜? 이거 중형 물고기가 먹어도 큰 물고기가 꼬리 꼬리 물어서 먹어도 되니까, 그지? 빠생. 그렇지. 이렇게 물어도 큰 물고기 와서 한 번 더 물어주면은 된다는 거야. 먹어! 그렇지! 여기서 이제 상어가 물면 됩니다. 상어 한번 낚고 끝내자, 얘들아. 상어 정도는 낚아야 되지 않겠니? 그래야 유튜브 각이 나온다고. 어휴, 깜짝이야. 어? 실제로 있어. 어!
야, 조용히 해봐. 왔었어. 여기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드실? 아, 왜 안 먹지? 안 먹나 원래? Why don't you try? 큰 거 안 먹는다고? 얘는 뭐야? 얘 왜 이래? 아, 중형 살아있는 걸 먹는다 그랬지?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니들을 해야겠네? 니들 끼워서 폭탄 끼워야겠다. 그래서 중형 한번 낚고 폭탄 한번 터트려주고 중형 한번 낚고 폭탄 한번 뻥! 뻥! 터트려주고 중형 오이! 오이! 그렇지. 자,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상어를 낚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싸! 라라라라! 아저씨! 64,000 싫어! 야서! 어이, 너무 좋고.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샥스핀 개꿀띠. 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상어 잡았기 때문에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개복치나 청새치 그리고 뭐 타이거 샤크? 그게 이제 비싸다고 했으니까 그거를 한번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